이 밭은 스카이로켓향이 식재된 밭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터리묘로 식재를 해서 올해로 삼 년차가 된 나무들입니다. 작년 겨울에 이 다줄기 형태를 외줄기로 전부 정리를 해서 현재는 이렇게 외줄기로 키우고 있습니다. 아, 바로 그 옆에는 블루 애로우가 이렇게 조금 심겨져 있습니다. 어, 블루 애로우와 스카이로켓향을 나란히 비교해보면 자라는 형태는 비슷한데 스카이로켓향은 약간 부드러운, 질감이 약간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고, 블루 애로우는 질감이 약간 거친, 만져보면 좀 따갑고 그런 느낌입니다. 겨울에는 색상이 비슷해 보이는데 생육기에는 블루 애로우가 확실히 블루색이 더 이쁩니다. 소나무로 따지자면 스카이로켓향은 약간 육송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 블루 애로우는 해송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납니다. 지금 현재 이 나무들은 모주로 사용하기 위해서 수형은 특별히 관리하지 않고 키우고 있는 상태라서 현재 예, 다줄기 형태로 키우고 있는데, 올해 삽수를 채취하고 나면 나무는 또, 어, 조그만해집니다. 스카이로켓향은 약간 이렇게 가지가 연해서 눈이 많이 쌓이면 나무가 벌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블루애로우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보시면 좀 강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강해서 눈에도 나무가 많이 벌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밭은 눈으로 보기에는 땅이 괜찮아 보이는데 뭔가 작물을 재배하면, 어, 잘 되지 않는 그런 밭입니다. 제가 이 밭에 대왕참나무도 식재를 해봤고 체리도 식재를 해봤고 여러가지 나무들을 재배해봤는데 계속 실패를 많이 했던 그런 밭입니다. 아, 이곳에 스카이로켓향을 식재하고 그나마 이 정도 나무가 성장하고 있는 것이 다행입니다. 이쪽에도 전부 외줄기로 정리한 나무들입니다. 땅이 좋은 쪽은 현재 수폭은 사십 센티미터 정도 수폭이 나오고 있고 키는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땅이 좋은 쪽이 확실히 수폭이 잘 나오고 있고, 또 땅이 안 좋은 쪽은 삼십 센티미터가 좀 안 나오는 그런 나무들도 있습니다. 작년 겨울에 나무를 전정할 때는 일 미터도 채 되지 않았었는데 올해 폭풍 성장을 해서 일 미터 오십 이상 나무들이 현재는 많습니다. 내년에는 키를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스카이로켓향의 수폭을 키우는데, 어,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